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IonQ의 실적 발표일 소식 및 현재 IonQ의 인력 현황 뉴스에 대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제로는 새로운 흐름이 오고 있다 라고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네, 첫 번째로 IonQ 실적 발표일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팔월 십오일 미국장 마감 이후인데요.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팔월 십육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그래서 컨퍼런스 콜을 열어서 실적 발표와 사업 전망 공유 등을 할 텐데 이제 팔월 십육일 화요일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새벽 다섯 시 반에 진행이 되고요. 제가 이날 어, 아침 일찍 일어나서 통번역을 또 진행을 하고 분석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IonQ의 이제 제가 녹화하는 날짜인 팔월 삼일, 사일 기준 어, 주가 흐름입니다. 그래서 스콜피온 리포트, 공매도 리포트가 나오면서 이제 거의 사 불 초반까지 떨어졌었죠. 그래서 큰 박스권을 그리다가 다시 더 안 좋은 장이 나오면서 작은 박스권을 그리다가 지금은 그 박스권을 돌파를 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정도 한 육 불 중반 초반 정도를 뛰어넘으면 이제 또 올라가는 돌파력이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 거래량이 좀 낮아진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또 좋은 흐름을 보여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승 흐름을 타고 있다. 그래서 오 불 후반대를 형성하고 있고요. 아마 오늘 장에서 육 불을 돌파하지 않을까라는 기대 심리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실적 발표에서 지켜봐야 할 사항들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 일 분기에는 어떻게 나왔느냐? 일 분기에는 이제 오월 십육일에 발표를 했었죠. 그래서 주당 순이익, 이제 이피에스는 예상보다 잘 나왔고 매출은 거의 예측과 또이또이 했습니다. 근데 이 분기 예상 매출은 이 점 삼에서 이 점 오 billion으로 일 분기 일 점 구오, 일 점 구오 밀리언보다는 더 높아질 것이다. 그래서 요 상승세가 지속되는지를 우리가 봐야 되고, 이 분기 예상 이피에스는 뭐 별거 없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영구오 정도로 뭐 요거는 이제 지출이 커지고 있고 아직 수익이 나지 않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피에스는 아직 적자이고, 이십이 년 전체 예상 매출이 이제 십 밀리언 선인데 이게 이십일 년 작년 전체 매출의 다섯 배 정도를 예측하고 있는데 이게 뭐 이번에 guidance로 올라갈지 아니면 떨어질지를 좀 봐야 되고요. 이십이 년 전체 계약 bookings, 이건 이제 천천히 분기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매출이 발생하는 예약 금액을 얘기를 하는데 원래 이십에서 이십사 밀리언을 예측을 했는데 일 분기 실적 발표 때 이십삼에서 이십칠 밀리언으로 상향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또 상향되는지를 지켜봐야 되고요. 그리고 핵심 포인트 중 하나로 차후 이 년간 한 개 또는 두 개의 양자 컴퓨터 시스템 전체를 판매를 해서 이제 total contract value라 그래서 이 위에 거랑 비슷합니다. 생애 주기 전체에 걸쳐서 매출이 발생하는 이 예약 금액이 이십일 년에서 이십삼 년 사이에 아홉 자리 이상을 기록할 것.
그래서 최소 천이백억 원 이상이 발생을 할 것이다. 그래서 현재 지지부진한 매출이 이게 발생함으로써 이제 급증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한 개, 두 개를 어, 구입하는 주체가 아마 금융 분야 쪽이거나 골드만삭스나 피델리티이거나 아니면 미국 정부나 군이 아닐까라고 예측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지켜봐야 될 점은 매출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뭐 삼 밀리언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매출 증가세가 유지되는지, 그리고 가이던스에서 어떤 얘기를 해주고 뭐 특수호재가 뭐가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좀 더 매크로적인 관점을 살펴볼게요. 그래서 보시면 이십이 년 코로나 폭락장 이후에 백이십일 선을 타고 나스닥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가 코로나 폭락장이 있었고 이 회색이 백이십일 선인데 여기도 터치할 뻔하고 터치할 뻔하고 터치했다 올라갔고 터치했다 올라갔고 터치를 했죠. 그래서 백이십일 선을 타고 올라간다라는 분석을 많이 내놓았는데 이게 작년 십일월 초에 깨졌죠. 완전히 깨져서 백이십일 선은 여기서 놀고 있는데 밑으로 완전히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삼월 중순쯤에 한번 근접했다가 실패를 하고 또 쭈르륵 무너졌다가 무너졌다가 최근 제가 녹화하는 시점인 팔월 삼일에 이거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백이십일 선, 이게 일종의 지지선이었다가 다시 저항선이 된 거죠. 근데 저항선을 돌파를 했다는 거는 이제 돌파력, 그리고 앞으로 돌파하겠다라는 기대 심리를 이제 차트를 보는 많은 사람들한테 심어주기 때문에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차트를 참고하면서 투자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어 백이십일 선 뚫었네? 이제 올라가겠다라고 생각하고 자금을 다시 안전하다라고 생각하고 넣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 하락장이 과연 끝나고 상승장으로 돌아서는 초입인가 라는 기대 심리를 갖게 됩니다. 근데 물론 참고만 해야 됩니다. 차트는 어, 참고용이지 이거를 맹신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흐름이 매크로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Fear and Greed Index, 이건 이제 씨엔엔에서 발표하는 시장의 공포, 어, 탐욕 지수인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피어이었고 저번 달만 해도 Extreme Fear이었는데 최근에 뉴트럴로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가가 계속 오르고 탐욕이 계속 올라가면 이쪽으로 가서 이제 Extreme Greed까지 올라가죠. 그래서 이게 또 보조 지표 중에 하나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는데 이제 피어에서 뉴트럴로, 중립으로 옮겨갔다는 점은 또 하나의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 아이온큐의 칠월 인재 현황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팔월인데 칠월 말 기준으로 또 저희 같이 공부하는 아이온큐, 어, 장기주주방 삼 기의 금채님께서 공유를 해주셨습니다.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총 직원 수는 현재 백사십칠 명 정도인데 이건 이제 미국의 그 구인구직 사이트인 에스엔에스인 링크드인에 올라온 직원들만 나온 거고요. 아마 알파가 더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신규 입사자가 칠월에도 좀 있었죠. 열 명이 좀 안 되는 걸로 보이는데 칠월에도 계속, 어, 상승세를 타고 있다. 그래서 회사 몸집을 계속 불려나가고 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유월 말에 백사십일 명이었는데 칠월 말에는 백사십칠 명으로 총 여섯 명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여덟 명이 증가했는데 두 명이 퇴사를 했고, 핵심 인재, 이제 핵심 인재란 석사급 시니어 또는 박사급들을 얘기하는데 핵심 인재 퇴사자는 칠월 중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급 인력들은 유지가 되고 있고요. 늘어나고 있고, 특별히 이제 새로 들어오신 분들을 보면은 아이비엠에서 사업 개발을 굉장히 오랫동안 하셨던 노암 자케이라는 분이 이제 아이온큐의 유럽, 이스라엘 자회사 리더로 채용이 돼서 이제 그쪽으로 가셨고, 이제 브이엠웨어 출신의 캐시 초라는 사람이 이제 아이온큐의 이사로 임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명이 굵직한 리더급들이고, 또 어떤 분들이 들어왔냐, 아마존 로보틱스 출신, 몰렉스 출신, 구글 출신 등 고학력, 좋은 기업 출신들이 대다수를 이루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금채님이 주셨던 데이터를 한번 같이 보시죠. 그래서 제가 이제 핵심 인재들을 좀 표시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은 어, 핵심 인재들을 쭉 나열을 해주셔서 커리어, 직장은 어디를 거쳐왔고 교육은 어떤 것이 있었는지 보여주는데, 이제 위에 세 분은 다 아시는 분들이죠. 피터 채프맨 사장님은 아마존 출신이고, 김정상 교수님, 크리스토퍼 먼로 교수님이 있고요. 톰 존스라는 사람이 이제 아마 에이치알 쪽 담당자이신 것 같은데, 리더신 것 같은데, 허니웰을 거쳐서 마이크로소프트를 거쳐서 블루 오리진 출신이고요. 아난트 산치티라는 분은 또 메타, 페이스북 출신이고, 조던 셰피로, 이분은 이제 제가 연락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이온큐의 아이알 담당자를 맡고 있는데 New Enterprise Associate 엔이에이 출신이더라고요. 이건 잘 몰랐는데 또 새롭게 좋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엔이에이는 또 지금 아이온큐 일 대 대주주이죠. 그리고 저스틴 힐이라는 프로덕트 매니저는 오라클 출신이고, 니콜 바버리스라는 분은 이제 technical lead, 기술 책임 담당자라고 보면 될까요? 블룸버그 출신이고, 소니카 조리는 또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서 Quantum Application Research Scientist인데 인텔에서 근무하던 분이고, 데이빗 메휴이스라는 분은 이제 어, Product Engineering Vice President인데 사이퀀텀 출신이더라고요. 그래서 경쟁사 출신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슈아 고잉스라는 분은 아, 예일에서 이제 postdoc을 하고 구글에서 또 근무를 하셨던 분이고요. 또 뭐 쟁쟁한 분들 보면 뭐 락히드 마틴 출신, 블루 오리진, 아마존 출신이 또 계속 보이고요. 또 보시면은 어, 메릴랜드 대학 출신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면 아이온큐가 메릴랜드 대학에서 탄생을 했고 지금도 본사가 그 근처에 있기 때문에 이 메릴랜드가 또 양자 쪽으로 굉장히 유명한 대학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졸업생들을 어, attract를 시켜서 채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엠아이티 출신도 있고 조지아텍도 상당히 유명하죠. 인텔 그 웨스트포인트를 나오신 제팍, 어, 팍으로 알고 있는데 어, 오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도 어, 또 웨스트포인트, 미국의 굉장히 명문 군 대학이죠. 그래서 여기 출신도 계시고, 구글 출신, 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출신, 하버드 출신, 자나두 이제 광자 양자 컴퓨터를 만드는 경쟁사의 프로젝트 리드도 데려왔고, 시스코 에이치피 출신의 이제 에이치알 담당자도 계시고, 에이에스엠엘 반도체 쪽에 굉장한 갑이죠. 여기서 팀 리드를 하시던 분도 있고, 뭐 스페이스X 출신, 마이크로소프트, 리게티, 시놉시스, 리게티 쪽에서 이제 quantum design manager를 하시던 분도 오셨고, 콜드 퀀타 쪽에서 control system lead, 이것도 이제 아이온큐의 경쟁사인데 그리고 이제 최근에 칠월 달에 들어오신 캐티 초, 이제 브이엠웨어 출신, 앤디 한이라는 분은 블루오리진 아마존 출신, 그리고 몰렉스 출신, 구글 출신, 마지막으로 노암 자카이, 이제 아이비엠에서 삼십 년 동안 근무하셨던 분이 이제 IonQ 자회사, 유럽 이스라엘 자회사 리더로 채용이 되셨습니다. 네, 그래서 방금 엑셀에서 간단하게 살펴봤지만 굉장히 고학력 그리고 좋은 기업들 출신들 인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사업을 하기보다는 이제 최고들에게 맡기자라는 개념에서 이제 큰 비중을 IonQ에 두고 세계 최고 인재들한테, 어, 세계 최고 기업에 맡기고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저의 의견은 뭐냐, 이 분기 실적 발표 팔월 십육일에 나오는데 매출액 자체보다는 매출이 계속 증가하는지 추세를 봐야 되고 guidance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 번 이제 어닝 콜을 할 때 상향을 계속 시킵니다. 그래서 뭐 예약 금액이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매출이 더 올라갈 것 같다, 이런 상향되는 부분이 있는지를 봐야 되고, 또 기타 호재사항, 뭐 양자 컴퓨터 시스템을 누구한테 판매하기로 했다, 이런 거 나오면 이제 주가가 엄청 널뛰기를 하겠죠. 그래서 이런 사항들이 나오는지를 저희가, 어, 모니터링을 해야 되고, 전체적으로 이제 매크로적으로 봤을 때 하락장이 마무리가 되고 새로운 흐름이 오는 게 아니냐, 아까 보여드린 나스닥 백이십일 선, 어, 그래서 예상이 되지만, 하지만 지금은 예측을 할 게 아니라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예측을 해서 투자는 하시지 마시고 뭐 기계적으로 매수를 한다거나 아니면 현금 보유량을 일정 비중 가져간다거나 이런 대응의 영역입니다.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제 IonQ의 Fireside Chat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아마 팔월 이십이일이나 이십삼일쯤에 녹화를 하게 될 것 같은데, 이제 IonQ 씨이오인 피터 채프맨 사장님과 이제 그분이 이제 대답을 해주시는 분이고, 제가 이제 호스트로 질문을 던지는 사람으로 이제 IonQ에서 제의를 받아서, 어, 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Fireside Chat이 이제 불난로 옆에서 이제 편하게 뭐 커피 마시고 간식 먹으면서 얘기하는 이런 행사를 얘기를 하는데, 미리 받아놓은 질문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답을 이제 사장님과 함께 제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게 이제 한국인 투자자분들이 장기 투자를 IonQ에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또 영향력을 가질 수 있었고, 또 사장님과 뭐 비대면으로 하겠지만 이런 공식적인 행사를 호스트할 수 있다는 거는 저한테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장기 투자를 열심히 하면서 공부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행사에 대한 공식 행사 등록 방법 및 녹화본은 제 유튜브 채널인 가을바람 월드에 업로드를 하고 전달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투자하면서 가져야 될 마인드는 성급하게 아, 빨리 물고기를 낚고 싶다 이런 초보 낚시꾼의 마인드가 아니고, 대어를 낚기 위해, 우리는 ten bagger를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어를 낚기 위해 낚싯대를 던져놓고 이분처럼 느긋하게 기다리는 고수 낚시꾼의 마인드를 가지자라는 것이 저의 지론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상승장으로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이제 그 흐름을 느긋한 마음으로 이제 회사에 대한 공부를 계속하면서 어, 가격은 언젠가 장기적으로 가치에 수렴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은 제가 보기에 너무 싼 가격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느긋한 마음으로 기다리면서 이제 여력되는 만큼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IonQ의 실적 발표일 그리고 인력 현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나눠드렸고요. 새로운 흐름이 온다, 올 것 같다 라는 저의 기대감을 어, 넣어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